이재명 정권 종교 탄압을 신동욱 의원이 꼬집었는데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대부분 종교의 자유를 헌법적 가치의 최상위에 두고 있고 성직자를 함부로 탄압하지 않는다는 강한 사회적 믿음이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 이 기본적인 상식과 헌법적 가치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성직자를 잡아가두고 압수수색하고 소환장을 남발하는 것이 과연 정상적인 사건 수사의 일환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희망의 빛이 스며드는 것을 원천적으로 봉쇄하기 위한 것이고, 내란몰이로 선거법 위반이라는 터무니없는 죄목을 뒤집어 씌워서 손현보 목사를 구속시킨 데 대해서 분노하고 즉각적인 석방을 촉구합니다. 이재명 정권의 백 일은 사상의 자유, 방송, 언론의 자유, 종교의 자유, 그리고 사법부 독립을 침탈한 혼란의 시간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성대한 백일 잔치 벌릴 생각을 버리고 상식의 시간으로 돌아와 주기를 바랍니다.
응원한다면 좋아요 눌러줘.